어, 대구광역시 정금자 대천사 회전의자를 올리겠습니다.
정금자 대천사 회전의자.
예, 예.
더, 더 열심히 하라는 채찍으로 받아들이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같이 해요. 같이 신나게. 빙글 도는 의자, 회전 의자에 임자가 따로 있나 앉으면 주인인데 사람 없어 비워둔 의자 없더라. 사람도 젊음도 마음까지도 가는 길이 험하다고 밟아버렸다. 아, 억울하면 출세를 출세를 하라.
이 절도 가자.
이 절도 해.
이 절도 가자.
돌아가는 의자에, 회전 의자에 사장이 따로 있나 앉으면 사장인데 올 때마다 앉을 자리 비어 있더라. 잃어버린 사랑을 찾아보자고 밟아버린 젊음을 즐겨보자고. 아, 억울하면 출세를 출세를 해라.
레벨 만무 들어라. 잘했죠? 어, 그러니까 회전 의자에 못 앉아본 한이 있는가 봐. <laughs> 회전 의자에만 못 앉았지 다 해봤나 봐. 어, 회전 의자는 주로 옛날에는 남자들이 앉았지? 네. 여자가 거기 가서 앉을 일이 있겠나? 그죠? 네. 근데 요새는 관공서 가보면 여자들이 회전 의자에 앉아있어. 요새 그런 시대지? 네. 그러니까 한번 용기를 내봐요. 어?
어, 그러니까 회전의자 노래가 왜 만물을 줬냐? 알았죠? 네. 전체 우리 오늘 정금자가 레벨이 높잖아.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레벨을 선물한 거야. 만물. 알았죠? 네. 태국에서 또 정금자 많이 줬을 거야. 어, 여러분한테 기부를 했으니까. 네. 노래로 해가지고 기부했지? 어, 그 노래 잘 봐요. 음, 앉을 자가 의자에 앉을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 그러지. 네. 다 앉아버리고 빈 의자 없다고 그러지. 네. 저게 오늘날의 세태야. 그러니까 남자가 여자를 찾는데 여자가 있나? 없는 거에 장가갈 수가 없어요. 장가가려면 이 여자들이 뭘 요구하냐면 집, 직장, 아, 기본이야. 이게 있어야 돼. 라이센스가 있든지, 그지? 근데 이게 남자들이 구하기 어려워. 그런 빈자리가 없어. 다 앉아있는 거야. 그러잖아. 네. 직장에 빈자리 있나? 내보내려고 다 아우성이야, 불경기라. 간부들도 내보내려고 그러고, 뭐 밑에 직원도 막 웬만하면 약점 잡아가지고 막 좌천시키고 막 이래요. 그만두라 소리지. 그리고 요새는 빈 의자가 없는 대신에 학교만 빈 의자가 구십구 퍼센트 있어가지고 초중고가 막 없어져. 그래, 안 그래?
네.
한쪽은 빈 의자가 없고 한쪽은 전부 의자가 비어있네. 이거 나중에 문제죠? 네. 그래서 이게 앞으로 에, 결혼 대상자를 고르는 남자들이 국가가 정책적으로 남자들의 결혼을 막고 있어. 왜냐? 성추행을 갖다 붙여가지고 카톡 편지, 카톡 매 세 번 이상 보내면 성추행이야. 이 뭡니까? 옛날 같으면 열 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고 막 달라붙고 싸우고 막 이래서 결혼했는데 요새는 카톡 세 번 이상 보내면 성추행이야. 고소당해요. 이런 법이 세상에 어디 있냐고. 어? 여자가 와서 슬쩍 당하면 성추행이에요. 그러면 어떤 남자가 결혼하겠나? 어? 아니 정신 나간 사람들이 법을 만들어도 분수가 있게 만들어야지. 아니 여자만 쳐다보면 성추행이래 요새 또. 그 성소리 좀 그만해요. 네. 그래 애들 장가 갈 거 아니야. 아 법원에서 말이야 남자애가 대학생이 막 울고불고 엄마가 막 법원 복도에서 막 굴르고 난리더라고. 그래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아들이 연애하다가 여자한테 성추행으로 고소당해 징역형을 받았어. 그러니까 그 엄마가 하도 기가 막혀서 자기 아들이 대학교 다니면서 연애하자고 여자 만나다가 지금 감옥 징역을 들어가는데 이게 보통 일이야?
아, 돈 없다고 변호사도 제대로 못 사고 하니까 그냥 징역형을 때려버려요. 그럼 누가 장가가노? 라이센스 없는 놈은 여자로도 붙들고 매달려야 장가를 갈 거 아니야? 맞아, 맞아요. 뭐 돈도 없고 집 없는 놈이 장가도 가려면 여자를 붙들고 매달리고 뭐 스토킹 소리도 듣고 이래서 결혼하는 건데 옛날에는, 그죠? 네. 열 번을 찍어야 되는데 두 번만 찍으면 성추행이야. 그래 그래. 네. 그래서 이런 피해 청년이 많아요. 그런 애들 보면 다 돈이 없고 좀 가난한 거야. 근데 왜 여자한테 말을 걸었냐는 거예요.
어머.
<laughs> 그 되겠어요?
음. 안 됩니다.
성추행법 수정해야 돼. 네. 우리 국회의원들 정신 차려야 돼. 아니 자기들은 라이센스가 있고 잘났다고 뭐 사법고시 붙고 했다고 아니 뭐 가만히 있어도 여자가 오지만 일반 사람은 위험을 무릅쓰고 결혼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누가 결혼해? 안 하지. 아이고 난 그 감옥 가는 얘기 장가 안 가요 엄마. 왜 안 가냐? 아무것도 집도 없고 뭐 무슨 자동차도 없고 말이야 뭐 어? 직업도 없는데 내가 여자한테 했다가 감옥 갈 일이 있어요?
음.
맞아 맞아.
네.
꼼짝없이 감옥 가는 거야 여자한테 말 걸었다가. 이, 이건 누가 애 낳아요?
음.
내 말이 맞아요? 네. 법이 법이 이 성폭력법 바꾸지 않으면 나라 망해.
네.
인구 안 그래도 장가 안 가는데 애 낳는 사람들은 그 학력 없고 라이선스 없는 애들이 애를 낳아요.
음.
원래가 네. 라이선스 높은 사람들은 여자도 그냥 시집 안 가고 남자도 안 갈 수 있지만 왜 주로 직업이 없고 돈도 없고 라이선스가 없고 차도 없고 이런 애들이 애를 낳지.
음.
그럼 이거 인구가 어떻게 되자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거는 라이선스 있다고 여자 골라가면서 나머지 애들은 여자 장가 못 가겠다 묶어버려? 데이트도 못하게? 내 말이 맞아요?
네.
시민이, 시민이 이렇게 말을 하면은 또 어떤 국회의원이 법을 만들 거야.
음.
내가 무슨 말을 하면 그게 법이 돼? 네. 내가 토요 휴무제 하자고 그래가지고 저런 미친놈 일주일에 한 번 노는 것도 많은데 두 번씩 논다고 내보고 나라 망하게 한다고 막 그래서 옛날에. 그런데 노무현 대통령이 토요 휴무제를 실행해버렸어. 네. 맞아 맞아. 뭐, 뭐 일주일에 이틀 노면은 장가간 놈이 좀 더 많아야 될 거 아니야? 연애할 시간을 일주일에 하루 더 줬는데. 그러죠? 네. 근데 장가 더 안 가. 성폭력법, 성추행.
아.
이게 뭐 하는 소리야? 알았죠?
네.
음, 싹 뜯어 고쳐야 돼.
앞으로 지성인들이 엄청난 변화를 해야 우리가 살아남아요. 네. 앞으로 이 지성인들이 정말 자기들 세계만 먹고 살겠다. 서민들은 장가도 못 가게 하고 없는 집 청년들은 연애도 못하게 이렇게 막는다면은 그런 성추행법은 수정해야 돼. 네. 나는 지금 연설 설교한 게 아니야. 어, 노래 듣고 회전의자 듣고 내 하는 소리야. 네. 빈 의자가 없다는 거야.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전부 라이선스 있고 집 있고 차 있고 뭐 돈 있고 이런 애만 골라 잡게 돼 있고 나머지는 그 의자에 넘봤다가는 감옥 가는 거야. 안 되겠죠?
예, 다음은 부산광역시 김준호 천사 모종의 세월을 올리겠습니다.
노래, 노래 잘못 부르면은 들어간 예배를 더 빼야 돼.
스님이 멘트 한번 해도 되겠습니까?
어, 해.
세계 최고 명당 십성지지 천년왕국 영산영지 백궁본자 하늘궁 대길상 대광명처 유성통공안자 조영덕해라. 신인 합일 청군천사님은 금복 부귀하시고 수복 강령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여백이 지금 한 백만 무가 올라갔을 거예요. 백궁. <laughs> 백궁에서 예배를 이런 사람들 많이 줘요. 아주 말도 잘한다. 노래도 잘한다. 보자.
동지석달 깊어니 짧기만 한 것은 근심으로 지새우는 어머니 마음 빗물이 산스럼 그만 가시는 한없이 이어지는 모정의 세월, 아, 가지마는 나무에 바람이 어머니 가슴에는 물결만 높네.
말은 잘하는데 노래는 시원찮네. 말은 레벨 많이 받아서 전부 우리 백궁에서 레벨 많이 줬지? 네. 그런데 나는 또 많이 주기가 어렵네. 만무 주면 좋겠다는 사람 손 들어봐. 이거 완전 민주주의가 이건 문제가 있다 이거. 이건 만무 안 줬다가 맞아 죽게 생겼다. <laughs> 레벨 만무 들어라. 아, 저, 저 어른이 아주 용기가 대단해. 그 아까 막 세리 뭐 전쟁터 나는 군인들 갖다 놓고 교육시키는 것 같아. <laughs> 잘하죠? 어, 노래는 시원찮아도 저 얼굴 잘생긴 거 하고 뭐 말 잘한 것 때문에 점수를 오늘 만무를 줬다. 아, 음식도 잘하고 보면 남자같이 생겼는데도 음식도 잘하고 어? 아주 솜씨가 좋아요. 그러니까 저분이 갖다 주는 음식을 내가 많이 얻어 먹어봤어. 어. 근데 맛없는 건 없었는데 노래는 별로 맛이 없어.
예, 다음은 경기도 고군선 천사 가지마을을 올리겠습니다.
어.
예, 먼저는 우리 신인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모든 일이 다 먼저 이루어지시길 소원합니다. 아, 그리고 또 오늘 하늘궁에 오신 여러분, 봄인사로서 간단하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사랑해 사랑해요 허경영 시인을 이 생명 다 바쳐서 이 한 목숨 다 바쳐 우리는 시인님을 사랑해. 가지마오 가지마오 우릴 두고 가지를 마오. 이대로 영원토록 백구로 함께 가요. 우릴 두고 가지를 마오. 사랑해 사랑해요 허경영 시인을 이 생명 다 바쳐서 이 한 목숨 다 바쳐 우리는 신님만 사랑해. 가지마오 가지마오 우릴 두고 가지를 마오. 이대로 영원토록 백구까지 함께 가요. 우릴 두고 가지를 마요.
어째 앞에 부른 사람하고 이게 차이가 있네. 그죠? 어? 앞에, 앞에 사람하고 차이가 많지. 네. 아유, 노래 인사하는 데서 오천무. 또 많이 들어갔지? 네. 노래 잘해서 오천무. 맞죠? 네. 만무 들어라!
저분은 노래를 원래 잘해. 근데 오늘은 또 더 잘했어. 어, 앞에 사람이 더 못한 거야. <laughs> 아주 잘했죠? 준 점수는 같지만은 백궁에서는 점수가 달라. 알았죠? 네. 우리는 그렇게 세밀히 따질 수가 없어. 알겠죠? 네. 인간 세계에서는 우리가 적당히 내가 따지지? 네. 근데 백궁에서는 오차가 없어. 딱 그 사람의 심중으로 들어가서 점수가 나와요. 응? 네. 그지? 네. 음, 아주 그냥 노래를 잘 하시는 분인데 오늘은 더 잘했네. 네. 아주 오늘 만무로 지금 몇 번째 받은 거예요? 세 번 받은 거예요? 네. 이제 마지막이 다 한 거지?